안녕하세요. 노트북 리뷰는 다나와 노리다의 영댕입니다. 최근에 출시되는 게이밍 노트북들은 단순히 게임을 즐기는 것을 넘어서 각종 콘텐츠를 편집할 수 있는 성능을 제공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번 리뷰에서는 강력한 성능에 스타일까지 더한 MSI Stealth 16 게이밍 노트북의 특징을 자세하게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MSI Stealth 16의 박스는 세련된 스타일로 디자인되었고 전면에는 gaming laptop이라는 문구가 인쇄되어 있습니다. 납작한 형태의 어댑터는 휴대하는데 크게 부담이 되는 편은 아니라고 판단되었습니다. 어댑터의 스펙을 살펴보면 입력은 FreeVolt를 지원해서 해외에서도 사용할 수 있고 출력은 240W입니다. MSI Stealth 16의 상판은 빛의 굴절에 따라서 진주처럼 빛나는 퓨어 화이트 컬러로 제작되었습니다. 참고로 스타 블루 색상과 AMG 모터스포츠 에디션 등 다양한 라인업을 갖추고 있다는 점도 차별화된 특징이라고 판단되었습니다. 상단의 중앙에는 세련된 디자인의 포인트가 되는 고급스러운 브론즈 골드 로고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에 배치된 컬러 라인과 스텔스 각인도 인상적이었습니다. 바닥을 살펴보면 위아래와 중앙 부분에 고무로 제작된 지지대가 배치되어 있어서 책상 위에서 잘 미끄러지지 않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위쪽에는 2개의 팬과 5개의 히트 파이프로 구성된 쿨러부스트 5 냉각 솔루션이 탑재되었습니다. MSI Stealth 16의 두께는 19.95mm로 고성능 게이밍 노트북으로 설계되었다는 점을 고려하면 슬림한 편이라고 생각되었습니다. 그리고 무게는 약 2.02kg으로 측정되었는데요. 마그네슘 알루미늄 합금 새시가 적용되어서 견고하면서도 상대적으로 무게가 가벼운 편입니다. MSI Stealth 16의 입출력 포트를 살펴보면 왼쪽에는 기가비트 유선랜과 HDMI 2.1, 그리고 microSD 카드 슬롯과 USB 3.2 Type-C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반대쪽 옆면에는 오디오 combo jack과 초고속 데이터 전송 속도를 제공하는 썬더볼트 4, 그리고 USB 3.2 Type-A와 전원 포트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확장성은 우수한 편이라고 생각되었습니다. MSI Stealth 16에는 자유롭게 개방하는 180도 힌지가 적용되었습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과 간단하게 화면의 내용을 공유할 수 있습니다. MSI Stealth 16에는 16인치 QHD 플러스 해상도의 IPS 타입 패널이 탑재되었습니다. 특히 240Hz 고주사율과 500니트의 밝기, 그리고 DCI P3 100% 색 영역을 제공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베젤의 두께도 슬림한 편이어서 콘텐츠에 더욱 몰입할 수 있는 것은 물론이고 노트북의 크기도 상대적으로 콤팩트한 느낌을 주는 편입니다. 그 외에도 디스플레이 위쪽에는 윈도우 Hello를 지원하는 IR Full HD 웹캠과 보안을 위한 물리적인 웹캠 셔터가 탑재되었습니다. MSI Stealth 16에는 스틸 시리즈 키보드가 탑재되었습니다. 특히 숫자 키패드를 포함하고 있어서 각종 작업 용도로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키보드의 개별 키에는 RGB LED 조명이 탑재되어 있어서 자신의 취향에 맞게 커스터마이징 할 수 있습니다. 디자인적인 부분에서 완성도가 상당히 높은 편입니다.
키보드를 자세하게 살펴보면 터치패드의 오른쪽에는 지문인식 센서가 탑재되어 있어서 안전하고 편리하게 잠금을 해제할 수 있습니다. 키보드의 키감은 깔끔한 느낌을 주는 편입니다. 그래서 장시간 게임이나 작업을 해도 크게 피로하지 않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터치패드는 멀티터치를 지원해서 웹페이지나 문서를 스크롤하는 등의 용도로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MSI Stealth 16의 스펙을 살펴보면 13세대 인텔 i9 13900H 프로세서가 탑재되었습니다. 6개의 고성능 P코어와 8개의 고효율 E코어로 구성되어 있고 14코어 20thread를 지원합니다. 시네벤치 R23을 통해서 13세대 인텔 i9 13900H 프로세서의 성능을 확인해보면 멀티코어는 15,983점, 싱글코어는 1921점으로 측정되었습니다. MSI Stealth 16에는 16GB 용량의 DDR5 메모리가 탑재되었고 2개의 슬롯을 이용해서 최대 64GB까지 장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MSI Stealth 16에는 엔비디아 스튜디오를 지원하는 엔비디아 지포스 RTX 4060 그래픽카드가 탑재되었습니다. 참고로 MUX 스위치 기능도 지원합니다. 3D마크를 이용해서 성능을 확인해보면 파이어 스트라이크는 23,889점, 타임스파이는 10,544점, 마지막으로 포트로얄은 5,669점으로 측정되었습니다. 그리고 MSI Stealth 16에는 512GB 용량의 NVMe SSD가 탑재되었고 여분의 슬롯을 이용해서 저장 장치를 추가 장착할 수 있습니다. MSI Stealth 16에는 최신 규격의 와이파이 6E가 탑재되었습니다. 그래서 빠른 속도로 무선 인터넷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노트북의 전반적인 성능을 평가해주는 PC마크 10의 점수는 8,343점으로 측정되었습니다. MSI Stealth 16의 소음과 온도를 확인해보면 우선 소음의 경우에는 idle 상태에서 평균 39dB이 측정되었습니다. 그리고 full load 상태에서는 평균 49dB이 측정되었습니다. MSI Stealth 16의 온도를 확인해보면 우선 디스플레이 후면의 경우에는 idle 상태에서는 33.3도, full load 상태에서는 35.4도가 측정되었습니다. 디스플레이 정면에서는 idle 상태에서는 34.1도, full load 상태에서는 36.8도 정도가 측정되었습니다. 상판과 하판은 6분할로 측정을 진행했습니다. 우선 상판은 idle 상태에서는 35.6도에서 48.4도 정도를 보여주었고 full load 상태에서는 38.4도에서 57.5도로 측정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하판의 경우에는 idle 상태에서는 35.1도에서 48.2도를 보여주었고 full load 상태에서는 37.5도에서 56.3도로 측정되었습니다. MSI Stealth 16의 활용 방법을 살펴보면 속도 빠른 NVMe SSD를 탑재해서 웹서핑과 같은 기본적인 작업들은 쾌적한 편입니다. 그리고 시야각 좋은 16인치 IPS 타입 디스플레이를 이용해서 동영상 감상 용도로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화면의 비율이 16대 10이어서 위아래 letterbox가 생길 수 있습니다. MSI Stealth 16의 키보드에는 숫자 키패드와 RGB 백라이트가 탑재되었습니다. 그래서 각종 문서 작업 용도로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내장된 HDMI 단자에 프로젝터를 연결해서 프레젠테이션을 진행할 수도 있습니다. 참고로 매트릭스 디스플레이를 지원해서 최대 3대까지의 외부 디스플레이를 연결할 수 있습니다. MSI Stealth 16에는 microSD 카드 슬롯이 탑재되었습니다. 그래서 디지털 카메라로 촬영한 사진을 바로 복사해서 편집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내장된 CPU와 GPU는 동영상 편집 작업을 하는데 부족함 없는 수준의 성능을 제공합니다. MSI Stealth 16의 게임 성능을 살펴보면 리그 오브 레전드는 칼바람 나락 무작위 총력전 그래픽 매우 낮음에서 평균 364프레임이 측정되었고 그래픽 매우 높음에서는 평균 269프레임이 측정되었습니다. 오버워치2의 경우에는 그래픽 품질 낮음에서 평균 294프레임이 측정되었고 그래픽 품질 최상에서 평균 111프레임이 측정되었습니다. 배틀그라운드는 전반적인 그래픽 품질 매우 낮음에서 평균 233프레임이 측정되었고 울트라에서는 평균 134프레임이 측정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사이버펑크 2077의 경우에는 퀵 프리셋 낮음에서 평균 102프레임이 측정되었고 ray tracing overdrive에서는 평균 19프레임이 측정되었습니다. 대작 게임들도 플레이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MSI Stealth 16의 배터리 성능을 살펴보면 99.9Wh 용량의 제품이 탑재되었고 화면 밝기 50%에서 동영상을 약 7시간 4분 정도 재생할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MSI Stealth 16은 MSI 센터라는 전용 소프트웨어를 통해서 현재 상태를 확인하고 각종 설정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MSI Stealth 16의 특징은 세 가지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우선 세련된 디자인을 채택하고 라인업이 다양해서 선택의 폭이 넓은 편입니다. 그리고 내장된 CPU와 GPU의 성능도 부족하지 않았습니다. 마지막으로 고성능 노트북이지만 얇고 가벼운 편입니다. 그래서 저는 디자인과 휴대성을 모두 만족하는 게이밍 노트북을 찾는 분들에게 MSI Stealth 16을 추천합니다. 그럼 리뷰 끝!